이렇게 개인정보 입력 없이 간편하게 모의 견적을 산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싼타페 하이브리드 견적을 AI 상담사에게 직접 요청해 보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서 AI 상담사를 클릭하시고 싼타페는 국산차니까 장기렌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다 설명 먼저라고 입력하시면 되고, 전 설명이 필요 없으니까 이번엔 한 번의 상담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대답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예시를 들어드린 것처럼 자유롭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개인 사업자 12월달 안으로 싼타페 하이브리드 연 2만 킬로 초기 비용 없이 60개월 희망 월 예산을 이번에는 월 20만원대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SNS에서 쉽게 월 20만원대, 뭐 심한 데는 싼타페 월 10만원대 이렇게 광고를 보시게 될 텐데, AI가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을 바탕으로 답변을 해줍니다. 진행이 불가능한 구간이라고. 대신 가장 낮은 조건으로 견적을 추천도 해주죠. 월 20만원대는 불가능하다. 대신 60만원대, 옵션이 낮으면 뭐 50만원대도 가능하다. 이렇게 현실적인 가격을 안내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만 빼내기 위해서 불가능한 가격으로 어그로 끌고 문의 남기고 나면 개인정보 팔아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염려하지 마세요. AI 상담봇을 누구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이렇게 개인정보 입력 없이 간편하게 모의 견적을 산출하실 수 있습니다. 견적은 참고용이고 정확한 최종 조건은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링크 또는 대표번호를 활용해 담당자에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